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놈들의 강조원입니다. 지금 한 6시 10분 정도 시계가 흘러가고 있네요. 저번 주는 마정수 대표님께서 갈치 낚시로 인해 부재로 인해 저희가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저희의 또 아이덴티티인 또 베라크루즈 영상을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시면 거의 저희 영상의 한 80%에서 한 70% 정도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베라크루즈 잘 아시는 분은 현대자동차 근무하시거나 이제 제작하신 분들일 텐데 그 외적인 2순위는 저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라크루즈 S1 차량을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우리의 30년 정비 명장에서 한 3년 정도 마이너스하고 마정수 대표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형님.
네, 안녕하세요.
일단 갈치는 잘 잡았었어요. 예.
갈치가 아니고 갑오징어였어요.
아, 갑오징어.
똥 됐죠.
아, 똥 됐습니까? 아무래도 형님도 저희랑 이제 출고되는 차들이 어떻게 보면 베라크루즈가 거의 뭐 한 10대 중에 8대, 7대 정도 되는 그런 70% 정도 되는 그 빈도수를 갖고 있고, 또 정비를 좀 많이 보셨잖아요.
네. 그렇죠. 한 70% 정도. 네.
정비를 보면서 또 생겼던 어떠한 뭐 좀 히스토리라든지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은 차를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고객님한테 출고가 되기 전 공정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죠? 09년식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하체로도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왜 베라크루즈 제가 그렇게 좋아하고 찬양하고 고객님들한테 많이 적극적으로 권유를 해드리는지, powertrain적인 부분이라든지 하체 부분 거의 싱글탱글하고 영덕 대게처럼 아주 싱싱할 겁니다. 자, 가장 좀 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게 아마 이제 베라크루즈 딱 구입을 했어. 흔히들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정보를 얻어서 형님한테도 개인적으로 또 연락 주시는 분들도 있으셨고, 그런 거를 다 제껴두고 형님이 봤을 때 좀 가장 실용적이고 도움이 될 만한 소스가 좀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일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흡기 클리닝에 대해서 논란이 되게 많더라고요. 뭐 카본 가루가 많이 껴있으면 실질적으로 연소실로 들어가는 공기량이 간섭이 생겨서 틀려진다 뭐 이런 거에서 뭐 그런 영상도 보긴 봤는데 공학적으로 설명을 해주시는 분을 봤거든요. 그렇게 공학적으로 따지면 똑같을지 몰라도 그러면 유속이 빨라지면 그만큼 거기에 있는 이물질 같이 빨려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뭐 그게 그분이 말이 틀리다는 얘기는 아니고, 근데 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흡기 클리닝에 대해서는 금액 대비 제일 좋은 거예요.
네. 아주 좀 실용적이다. 저도 형님한테 얘기를 많이 들었을 때 인젝터라든지 이런 데서 뭐 청소를 하는 것보다 흡기 클리닝을 하는 게 좀 더,
그리고 그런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 여기저기에서 들은 얘기로 해서 뭐 얘기가 나오는데 인젝터 동아시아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 얘기도 저도 많이 들었어요. 인젝터 동아시아.
많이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그분들한테 그 문의 전화가 오면 그분들한테 얘기하기를, 동아시아가 물론 뭐 오래되고 그러면은 그 부분이 이렇게 마모가 돼서 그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구멍이 넓어지고 그래서 뭐 그쪽 가스가 새서 교환을 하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전혀 이상 없는데 굳이 그걸 뜯어가지고 교환할 필요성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제 생각은. 그걸 안 했을 때 다른 게 망가뜨려지거나 그러면은 물론 그 예방 차원에서 해주는 게 중요하지만 나중에 인젝터 동아시가 터졌을 때 그때 해도 뭐 다른 부품을 그렇게 손상을 시키지 않기 때문에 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상이 없는데 굳이 이걸 뜯어서 할 필요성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뭐 그쪽으로 가스가 나와서 뭐 잠바 카바 쪽이라든지 헤드 카바 쪽이라든지 이런 쪽 플라스틱 부분에 뭐 이렇게 묻을 수는 있지만 근데 묻었다고 해서 그게 막 녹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어느 정도 세척만 하면 다시 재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 돈을 쓰느니 차라리 뭐 엔진오일 한번 더 갈아주시는 게 낫다.
아, 엔진오일.
네, 네, 일단
또는 중고로 만약에 유입이 됐을 경우에는 연료 필터는 좀 한 번은 그래도 교체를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저게 뭐 어떻게 교체가 된지 안 된지 모르잖아요. 값이 또 그렇게 비싸지가 않습니다, 연료 필터가.
예. 이제 저희 쪽은 그냥 카트리지만 교환해서 5만 원 받고
예. 아, 5만 원 받고 흡기 클리닝은 한 13만 원 정도?
네, 13만 원 정도.
13만 원 정도면 이제 우리 소비자분들 또한 굉장히 놀랍니다. 타 업체들 같은 경우는 너무 좀 비싼가요?
저희가 그래도 한 20만 원대, 25만 원대 그 정도에는 맞는.
25만 원, 20만 원대? 정말 저렴한 겁니다. 네, 정말 저렴한 거고.
그리고 뭐 엔진 오일 정도?
엔진 오일 그리고 미션 오일.
예, 예.
일전에 저희가 그 엔진 보링을 했던 베라크루즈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이제 중고차를 사러 갔을 때 그런 엔진 음이 나면 무조건 회피를 하셔라. 참 씁쓸했던 기억입니다만, 네, 그래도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차량을 선정하러 다닐 때 조금 더 정밀하게 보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베라크루즈, 형님이 생각하셨을 때 베라크루즈 정말 잘 만든 차긴 하죠?
네, 네, 그렇죠.
형님이 그때도 말씀도 주셨지만 정비성이 모하비보다는 굉장히 좋다라고.
훨씬 좋죠.
정비가 편해요?
모하비는 이게 엔진이 세로 엔진이잖아요. 세로로 돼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뭐 엔진오일 누유건이라든지 이런 건들은 모하비가 한 2배 정도 더 힘들어요.
네.
뜯기가.
그쵸, 뜯기가.
예, 터보 쪽이 딱 가려져 있어서 그걸 뜯어내기가 되게 힘들죠.
베라크루즈가 고질적인 문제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그래도 10대 중에 7대는 이건 꼭 하고 나간다라는 게 뭐가 있을까요?
파워 고압호스.
파워 고압 호스는 이게 좀 셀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내구성이 약할 수밖에 없다 그러던데.
뜨거운 부분에 있어서요.
예, 뜨거운 부분에 있어서 좀 열 때문에 내구성이 좀 약하다라는 우리 동호회 가족님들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건 좀 아닌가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파워 고압 호스 수리를 보고 나가고, 두 번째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저희가 이게 보면 소모성 위주로 많이 교환해서 나가잖아요.
그렇죠, 소모성. 예. 오씨, 뭐야?
거짓말하는 봐.
예?
<laughs>
뭔 거짓말을 해요? <laughs> 와, 이쪽 안쪽에 이제 오일필터 하우징 쪽에도 누유가 좀 나는 차량들도 좀 있었습니다.
네.
되게 S1 같은 경우에는 뭘 하나 뜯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중간에 파이프 하나가 들어가는데 근데 그 파이프 뜯어내는 것도 좀 만만치가 않아요.
예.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쪽 간섭 때문에 좀 많이 힘들죠. 네네.
그럼 정비 편리성이 봤을 때도 S2가 조금 더 낫겠네요?
아니 근데 뭐 S2나 S1이나 뭐 그쪽 관련해서는 크게 뭐 이렇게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차이는 안 나는 것 같고.
예. 그 오일 쿨러를 뜯어내기 위해서는 흡기 매니폴드를 뜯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걸 뜯어야죠. 이게 흡기 매니폴드입니다.
예.
예, 이거랑 이쪽 부분.
근데 예, 그 셀 때 같이 작업을 하면 아무래도 작업 시간이 단축이 될 거 아니에요.
예. 네. 그렇죠. 뜯을 때 한꺼번에 뜯으니까.
어차피 뜯은 거, 예, 그렇죠.
그렇죠.
뭐 그렇게 했을 때는 저희가 흡기 클리닝을 한다고 그러면 5만 원을 받는데, 저희가 이렇게 딱 뜯었는데 그 부분이 뭐 얘기가 없어도 그 부분이 너무 더럽다.
예. 예. 예.
그러면 좀 권유를 해드리는 편이죠.
그렇죠. 맞아. 항상 그래요. 저희가 이제 갖고 왔을 때, 대표님, 이거는 좀 더 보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딱 고객님만 딱 갔을 때 뭔가 우리가 더 신경을 쓴 것 같고 비용도 좀 절약되고, 그리고 케미컬류들이 좀 얘기가 많아요. 엔진 오일이라든지 미션 오일이라든지 이거를 사용감이 얼마큼 됐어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근데 미션 오일은 근데 이거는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죠?
하자면 하는데 그 고꾸를 풀러서 뭐 그 색상을 보고 관리를 하죠.
그죠? 근데 고꾸를 풀어서 오일이 좀 약간 누출이 되잖아요.
네, 조금 노출을 되는데 양이 줄어들어서 그걸 걱정하시는 거.
조금은. 저는 그렇죠. 아무래도 정량이 있는 게 좋겠죠.
근데 그 아주 한 방울 정도, 그러니까 그거는
형님이 딱 한 방울만 딱 뺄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까?
네, 잘했습니다. 네,
제 생각은 엔진 오일은 여기 이제 이렇게 찍어보거나 뚜껑 열어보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어느 정도 감은 잡아줄 수 있고, 그리고 필터 부분을 보면 되는데, 미션 오일은 솔직히 좀 아리까리합니다.
네, 그렇죠.
13만 원 정도 들어가나요?
12만 원 기계 순환식으로.
기계 순환식으로. 항상 형님은 이제 견적서를 주시면 기계 순환식을 되게 굉장히 강조해요. 기계 순환식과 일반이 뭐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일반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 빼듯이 엔진오일 고꾸를 빼서 오일을 받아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엔진오일 고꾸를 빼면 그 엔진 오일에 있는 잔량이 어느 정도 한 90% 코크라고 하죠.
잠깐만요. 복구가 일본말 아닌가요?
그러면
예? 뚜껑이라고 하죠.
엔진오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95% 정도는 다 회수가 되는데, 미션 오일 같은 경우는 그 꼭 뚜껑을 땄을 때 <laughs> 그 뚜껑을 땄을 때 그 미션 오일 양이 정량이 있는 게 100% 회수가 안 돼요.
예. 뚜껑이라고 하십시오, 형님. <laughs> 예, 아무튼 뭐.
해봐야 한 60% 정도? 그러면 기존 오일과 새 오일과 섞이면 당연히 또 금방 더 오염이 되겠죠.
그렇지.
그래서 집어넣고 회수하는 식으로 이렇게 계속 순환식으로 교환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장비를 써서 조금 더 하이 퀄리티 있게 미션 오일을 교체한다.
그렇죠. 예.
그래서 순환 장비를 쓴다라고 항상 저에게 강조를 하시는군요.
예. 네. 그냥 그렇죠. 금액적으로 왜 비싸냐?
<laughs> 아, 예.
예, 그 얘기는 오일량이 그만큼 많이 들어가니까.
우선적으로 이제 미션 오일이라든지 이제 엔진 오일을 확인하고 거의 그 케미컬류들은 거의 좀 교체를 하는 게 조금은 좀 낫지 않나.
네네.
그리고 흡기 클리닝 같은 경우에는 안 한 차와 한 차에 대해서 솔직히 동시적으로 한번 앉아보고 느껴봤어요. 근데 진짜 진동이라는 부분도 좀 약간 줄어든 것 같고, 차에 대해서는 좀 약간 실용적인 그 부분이 좀 효과가 좀 약간 높았다라는 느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케미컬류가 이제 차에 들어가는 어떠한 이제 물들, 큰 애들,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뭐 그리고 뭐 브레이크, 그리고 뭐 냉각수, 그리고 뭐 파워 오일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형님?
예, 예, 그렇죠.
네. 그걸 다 종합적으로 했을 때 그 비용이 한 어느 정도 되죠?
호수까지 가면
아, 포수는 빼고요, 형님. 그냥 케미컬류만 교체를 했을 때요. 네.
흡기까지요?
아, 흡기 빼고요.
25만 원 정도? 연료 1타까지?
아, 연료 일단 빼고요. 그럼 25 정도요? 25 정도. 비싼 건가요? 싼 건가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혹시라도 저희 영상을 보시고 뭐 이제 케미컬류들을 교체를 하실 때 이제 형님께서 방금 25만 원이라고 하시는데 그보다 더 높게 받는다. 그럼 신고하십시오. <laughs> 일단 케미컬류는 25만 원 정도 되고 흡기 클리닝 한 13만 원 정도 받고 연료 필터 5만 원. 그럼 한 50선 정도 들어가겠네요.
50까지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한 40만 원대에서 끝나더라고요.
아, 40만 원대. 40만 원대면은 모든 거 싹 다 잡고 흡기 클리닝하고 연료 필터도 할 수 있다라는 계산이 나오군요.
거기서 네, 그렇죠.
그게 패키지인 것 같아요. 그죠, 형님?
그렇게 많이 작업을 하고 있죠.
네, 저희 정직한 놈들에서 이제 차량의 공정이 시작이 됐을 때 그거를 이제 고객님들한테 어느 정도 메리트 있게끔 해줄 수 있는 저희 종합 선물 세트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정비도 꼼꼼하게 보고 또 퀄리티도 좋고 선택적 사양인데 광유가 될 수도 있고 합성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또 오해하면 안 됩니다.
네.
자, 시동을 딱 걸었을 때 이제 좀 이제 그 체인이 돌아가는 소리가 일전에 저희 그 한번 탁탁탁 치면서 바퀴 쪽에서 나왔던 소리 혹시 기억하세요?
탁탁탁탁 소리.
제가 영상 보내드렸는데 혹시 그 고객님 왔다 가셨나요?
네네네. 네네. 예, 왔다 갔어요.
네, 어떤 거예요?
다른 곳에서 점검을 받았는데 엔진 내부적인 소음이다. 또 다른 곳에서는 제네레이터라든지 워터펌프라든지 외부 쪽 베어링 부위의 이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외부 쪽 벨트를 다 탈거한 상태에서 시동을 걸면 그 소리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만약에 엔진 내부적에서 나면 외부 거를 걷는다고 해서 그 소리가 없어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도 엔진 내부 소리는 아니고 외부 쪽 소음이다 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평택에서 오셔가지고 일단은 뭐 이 외부 쪽 탈거한 다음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
네, 맞아요.
근데 뭐 그분도 시간도 그랬고 저희 쪽도 리프트 여건도 안 좋아서 네.
그럼 다음에 다시 또 이제 정비, 큰 문제는 아니니까.
예, 그렇죠.
지금 이 차가 지금 09년에 10년 정도 됐습니다. 엔진 한번 들어볼까요? 10년 정도가 지났으면 거의 뭐 디젤차 치고는 거의 결결되는 확률이 굉장히 크잖아요. 막 진동도 심하고, 그죠, 형님? 여러분 어떠십니까? 정갈하죠? 소리 어때요?
전형적인 6기통의 디젤 소음 엄청 조용하고 좋습니다.
그죠? 그죠? 항상 이렇게 좀 뭔가 컨디션이 좋은 차량을 만나면 기분이 좋아요.
네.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S1 같은 경우에는 좀 매연 냄새에 대해서 좀 약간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네, 매캐한 냄새요.
매캐한 냄새요.
육아를 할 때 그런 신경을 좀 안 쓸 수가 없어요. 지하철장에서 좀 약간 민폐 같은 느낌도 있고, 매연 냄새를 좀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는 부분은 제가 보기엔 촉매 쪽이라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아, 촉매쪽? 차를 보러 가면은 이제 매장이 이렇게 단지가 이렇게 다 밀폐된 공간 안에서 한정돼 있잖아요.
네.
시동 걸고 매운 냄새 나는 거는 눈 진짜 무슨 화생방처럼 저는 진짜 눈에서 진짜 레이저 나오는 줄 알았어요. 어쨌든 차는 봐야 되잖아요.
네.
진짜 뒤질 뻔했어요 그때. 그러면 촉매 쪽으로 한번 건드려 봐라.
뭐 재생도 많이 요즘은 많이 하더라고요. 뒷배프나 촉매가 고가다 보니까 재생업체에 의뢰해서 뜯어서 재생업체에 보내서 재생을 해서 다시 끼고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러면 좀 약간 좀 줄어드나요 냄새가?
그렇죠. 냄새는 많이 줄어들더라고요. 근데 그 냄새 때문에 그렇게 하는 분들은 없어요.
그렇게 하기에는 좀 그렇다.
별로 없어요. 네.
형님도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차를 구매를 하는데 좀 매연 냄새가 조금 들어온다 보면 좀 걱정스럽고 그렇잖아요. 좀 팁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렸던 거고, 좀 약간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이라면 큰 리스크가 있는 만큼에 대한 냄새가 또 아닐 수도 있어요, 형. 그죠?
그렇죠. 네.
아무튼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 그 궁금증에 대해서는 좀 약간 해소시켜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하지만 진짜 관리가 개 shut the fuck으로 돼 있는 차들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진짜 많이 나요. 예, 독가스였어요 그때. 예, 아무튼 그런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엔진 미미, 미션 미미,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V6 치고는 굉장히 진동이 없는 차로 유명합니다. 이 녀석만큼 저한테 만족을 줬던 차량은 단 한 대도 없었습니다. 근데 핸들을 딱 잡았을 때 그런 차이가 있어요. 막 진동이 막 이렇게 올라오고, 뭐 엔진 미미, 미션 미미가 괜찮은 차를 딱 손을 딱 얹었을 때는 거의 뭐 고요하죠.
예.
예, 진짜 고요하죠. 근데 엔진 미미, 미션 미미는 비용이 얼마죠?
미미가 총 4개 들어가는데 20 중반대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거 보면 모하비는 더 비싸잖아요.
뭐 모하비를 까는 건 아닌데 모하비가 좀 똑같은 새 거를 교환을 해도 베라만큼은 이렇게 진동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있더라고요.
네. 네. 이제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 하체를 한번 열어서 한번 볼까요?